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터닝메카드 또 신제품이 나왔는데요. 어, 테로하고 피닉스 에이치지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. 에이치지라는 거는 뭐 하이 그레이드 해가지고 그냥 고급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, 기존에 있던 그 메카니멀 그 제품에 비해서 무진장 크게 나와 있죠. 어, 테로랑 어, 테로 저기 그린 버전하고 피닉스 어, 저기 저 뭐야 레드 버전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. 어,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메카니멀하고 터닝카 변신하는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아마 변신 로봇인 것 같습니다. 아직 그 개봉 안 해서 이제 하나씩 또 다 해볼 텐데 오늘 저녁에 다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어, 가격은 저기 뭐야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사만 구천육백 원이고요. 그 다음에 테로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더 큰데 어, 사만 팔천 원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에반이 안 나온 거 보니까 <laughs> 더 나오게 더 나오겠다는 얘기겠죠. 자, 그런 제품인데, 자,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터닝메카드 자동차 모드와 로봇 모드로 변신한다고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어, 피닉스 뭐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들어 있고요. 건전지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고, 자, 옆에 보시면 로봇 모드하고 이렇게 자동차 모드 두 가지로 이제 변신이 가능한 방식입니다. 뭐 기존에 나왔던 무슨 뭐 또봇이나 뭐 그런 거 비슷한 방식이라고 방식이 있죠. 하이 그레이드 시리즈 해가지고 애니메이에서 등장하는 메카니멀 모습을 실제로 구현한다, 아, 되어 있는데, 아무래도 요거 저 메카니멀 같은 게 조금 디테일한 모습은 좀 떨어지잖아요. 뭐 그거를 좀 제대로 구현한 것 같고, 어, 카드와 연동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요. 카드가 들어있지 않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뭐 이런 식의 모습으로, 자, 피닉스가 아주 리얼하게 변신해서 어, 자동차도 이렇게 변, 자동차 모습은 어, 터닝카 모습은 비슷할 것 같은데 어, 이제 메카니멀 변신했을 때 모습이 상당히 다를 것 같죠. 자, 구성품은 본체랑 설명서만 들어있고요. 다른 건 안 들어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로 어, 나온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어, 피닉스 제품 하나 이렇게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, 자, 이번에는 저 테로입니다. 메카니멀 고 사력 있고 어, 슬기롭고 사력 깊은 성격으로 어, 자신의 tamer인 이소벨에 대한 배려심이 많은 테로라고 되어 있는데, 테로 이렇게 열쇠고리 제품도 나왔었죠. 나왔었는데 요거랑 이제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요건 이제 저 터닝카 자동차로 변신을 안 하지만 요건 이제 변신을 하겠죠. 자, 뭐 같은 방식이고 어, 로봇 모드에서 이렇게 자동차 모드로 변신이 가능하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뭐 자세하게 다 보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별건 없는데, 자, 과연 터닝 메카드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, 작은 사이즈 해가지고 어린아이들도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니면서 항상 갖고 다니면서 그런 거 좋은 것 같은데, 과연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인기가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물론 어, 요거 저 대형 메카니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좀 인기가 좀 없던 건 아니죠. 하고, 그 다음에 요 큰 사이즈 요것도 좀 인기는 있는 편인 것 같은데, 과연 이 제품 인기가 어떨지, 제품은 어떨지 오늘 오후 다섯 시 방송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 어, 주말 잘 보내시고 이따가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